제가 이걸 안 밝히고 있어요. 스테이 포함 되게 많은 사람들이 몰라요. 근데 어, 한 가지를 말할 수 있는 게 있다면, 제가 이엔에프제이인데 여행 때는 제가 진짜 극피예요. Tunnel vision got my eyes on you. 안녕하세요, 스트레이키즈의 방찬입니다. 알아두면 쓸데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의 잡학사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이름 방찬, 데뷔 연습생 데뷔 아니면 스트레이키즈 데뷔? 이천십팔 년도 삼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. 이천십일 년 사월 십일일이요. 그때 처음 제이와이피 들어왔습니다. 어릴 적 별명, 아 제가 별명이 많아요. 뭐 반찬도 있고 크방, 뱅뱅, 뭐 미스터 뱅 뭐 되게 많았는데 전 반찬으로 할게요. 엠비티아이 특징, 네, 일단 저는 다들 알 것 같지만 이엔에프제이고요. 특징? 나름 정의롭다 생각하고 가까운 사람들을 되게 잘 챙겨주려 하고 책임을 좀 지려고 노력하는 그런 엠비티아이라고 생각합니다. Personal color! Personal color가 뭐죠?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?
본인의 얼굴에 가장 잘 맞는 봄 warm, 뭐 여름 muted, 가을 warm 이런 식으로 얘기할
그런 게 있구나. 아 근데 약간 cool tone 좀 잘 어울린다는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좀 피부도 꽤나 하얗기도 하고 그리고 인상이 좀 차가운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지금 겨울이니까 겨울에 cool tone이라 쓰면 되는 건가요? 겨울의 cool tone. 요즘 꽂힌 것, 예전에 한 적이 있었지만 너무 바빠서 이제 못하다가 그래도 아니지, 바빠도 해야지, 시간은 내가 만드는 거지 하면서 이제 복싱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 복싱을 하면 운동도 되고 유산소도 되고 화풀이도 되는 것 같아서 재밌게 배우면서 하는 과정입니다. 가장 최근 발매된 솔로곡 <laughs> Railway 탄생 비화를 궁금해하는 스테이가 많던데 곡 작업 기간이나 뮤직비디오 연출, 영감받은 부분 등은 무엇인가요? 하루 안에 끝났다. <laughs> 그리고 그 뮤비에 대한 해석은 좀 죄송한 말이긴 하지만 제가 이걸 안 밝히고 있어요. 스테이 포함 되게 많은 사람들이 몰라요. 근데 어, 한 가지를 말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저만의 해석보다 여러분들만의 해석이 너무 궁금하고 전 그거 보고 즐기는 스타일이어서 그런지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. 그나마 도입부가 제일 확 꽂히지 않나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긴 하는데 Tunnel vision got my eyes on you 라는 소절입니다. 나를 닮은 울프찬이 만약 사람이 되어 내 앞에 나타난다면 해주고 싶은 말. 눈 떠! 이게 울프찬이 저를 닮아서 그런지 실눈이고 그냥 장난이겠지만 울프찬한테 눈 뜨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만 귀여워해라. 너무 귀여워요. 울프찬 진짜 귀여워요. 다시 태어난다면? 다시 태어나면 뭘 할까? 어쨌든 스키즈 인생은 좋기 때문에 스키즈 라이프는 계속 살고 싶고요. 다시 태어나면 스키즈의 막내. 근데 그게 지금도 그렇게 진행되고 있기는 해요. 네, 제가 맏이긴 하지만 사실 막내이기도 해요. 자, 라이브 할 때 내가 생각해도 나 이거 찢었다 하는 무대가 있는지. 뭐 사실 저희 팀은 그 라이브 부심이 엄청 강해요. 어, 웬만하면 이제 립싱크 같은 거 안 하려 하고 다 찢었죠? 라고 말하기에는 좀 건방져 <laughs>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옛날에 했던 그 킹덤 방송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멤버 전원 다 라이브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서 네, 킹덤 무대라고 쓰 있습니다. 마음이 힘들거나 복잡할 땐 어떻게 대처하나요? 요새는 복싱 혹은 게임. 뭐 늘 항상 참아요. 그게 하나의 성격인 것 같은데 그런 습관을 좀 버릴라 해서 요새는 복싱으로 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바쁜 와중에도 포기하지 않는 일상 루틴 또는 필수템이 있다면 일단 아침에 씻어야 돼요. 어, 네. 어, 네. 그건 진짜 필수예요. 네. 유산균. 제가 확실히 장이 좀 안 좋아서 근데 진짜 도움돼요. 유산균. <laughs> 펜디 백팩이 있는데 거기 안에 제 필수템들 다 들어가 있어요. 유산균, 뭐 보조 배터리, 세면도구 막 이런 거 등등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사랑하는 스테이와 함께 같이 보고 싶은 영화나 드라마는 오! 뭐... 아나. 어, 안 그래도 조만간 또 스테이랑 같이 영화를 볼까 했는데 저 아직 모아나를 안 봤어요. 심지어 투가 나왔잖아요. 예, 원도 아직 못 봐서 예, 모아나를 한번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. 아주 멀리 훌쩍 나 홀로 어딘가 여행을 떠난다면 이엔에프제이께 세울 여행 계획은? 네, 제가 이엔에프제이인데 여행 때는 제가 진짜 극피예요. 완전 그냥 계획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가요. 계획 안 세우는 게 계획이다. 저 로마 갈래요. 그때 한번 로마 잠깐 찍었던 것 같은데 제대로 즐기지 못했어요. 그래서 로마는 진짜 꼭 가고 싶어요. 왠지는 모르겠어요. 그것 때문인가 봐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가고 싶은가 봐요. 근데 로마 도시 자체도 엄청 역사적으로도 되게 멋있잖아요. 저는 그 롬, 로마 그 단어 자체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언젠가 가겠지. 예.
사건에서 귀신을 굉장히 무서워하던데 실제 겪었던 공포담이 있다면? 아! 제가 귀신을 본 적은 없지만 한번 옛날에 제 호주 공항에서 좀 이상한 목적을 한 적이 있어요. 공항 한 가운데 어떤 사람이 서 있었는데 진짜 머리가 진짜 컸어요. 근데 허공을 보고 있었는데 되게 자연을 벗어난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그 비행기에 늦을 뻔해서 엄청 뛰었었어요. 그래서 훌쩍 보고 갔는데 뛰어가면서 내가 방금 뭘 봤지? 이런 생각은 했었어요. 공항에서 본 비현실적 <laughs> 상황. 네. 차기 앨범 현재 준비 중인가요? 우와, 어디까지 말, 말해도 되는 거지? 아... 네, 준비 중입니다. 카, 카 뭐야? 아, 왜냐면 이게 아직 제가 작업하는 단계여서 어떤 걸로 결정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좀 좋은 게 나올 수 있도록 <laughs> 그거는 쓰리라차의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얘들아 화이팅! 자, 카톡 할 때 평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모티콘은 약간 장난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네. 타지 사리 중 나에게 가장 큰 웃음을 주는 멤버는 누구? 아, 애들 다 웃긴데? 음... 역시 네, 쓰리라차인 것 같아요. 물론 가장 많이 보기도 하고 애들이랑 개그 코드가 잘 맞아서 그만큼 되게 제일 웃긴 것 같아요. 쓰리라차랑 개그 코드 잘 맞아. 창빈이 같은 경우에는 막, 아, 이거 다 장난인데 그냥 창빈이랑 뭐 사우나 같이 갈래? 뭐 형 혼자 가요. 아니면 네. 파이팅 넘치는 카메라 뒤 팬들은 눈치채지 못했지만 주체할 수 없을 만큼 긴장했던 무대나 촬영이 있나요? 최근에 이제 저희가 그 Walking on Water를 처음으로 이제 무대를 보였을 때 그때 제일 긴장했던 것 같습니다. 저희는 항상 올라가기 전에 이제 모여서 파이팅 한번 하는데 제일 마지막 했던 파이팅이 이제 가요 대제전 그 이제 새해가 되고 이제 저희끼리 뭉쳐서 그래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고생했고 이천이십오 년도 파이팅 하자 그런 내용으로 또 이제 뭉쳐서 파이팅 한번 힘차게 날렸습니다. 하루만 다시 데뷔 전날로 돌아간다면 뭘 했을까요? <laughs> 아니요? 아! 아! 저희가 데뷔 쇼케이스 동시에 데뷔를 했으니까 좀 더 일찍 자려고 노력했을 것 같아요. 아니, 왜냐면 너무 긴장해서 아마 밤샜을 거예요. 일찍 좀 자, 하루 종일 함께한 바자와의 첫 만남, 바자의 첫인상, 방찬의 첫 커버는 어땠나요? 저는 약간 모니터를 좀 안 하는 스타일인 것 같긴 한데 바자가 마음에 들다면 그러면 저도 마음에 든다는 마음이 있어서 어떻게 나올지 저는 궁금하긴 하네요. 여러분들의 서포트와 그런 마음들이 다 너무너무 따뜻해서 오늘 촬영 되게 따뜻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직 좀 어색한 것 같아요. 혼자 나온다는 게. 네, 지금 멤버들이 너무 보고 싶고 그래도 스테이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바자 너무너무 감사하고 펜디도 감사하고 오늘 또 좋은 추억 만들고 갑니다. 방찬의 잡학사전. 예.